안녕하세요. BMW 공식 인증영업직원 신창하 팀장입니다. 언제든지 좋은 프로모션과 정확한 정보 전달로 고객님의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편하게 문자나 전화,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 드릴게요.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And her gold is not enough.
안녕하세요. BMW 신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BMW 컴팩트 SUV의 베스트셀러 카인 BMW X3 20i M Sport 차량입니다. 블랙 사파이어 외장 컬러에 모카 브라운 시트 내장 컬러가 적용된 차량이고요. 아쉽게도 반도체 이슈로 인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삭제된 이후 아직까지 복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간단하게 차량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제원 먼저 확인 후에 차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16년도에 F10 528i 차량을 구매해 주시고 저에게 두 번째 BMW 차량을 구매해 주시는 VIP 고객님이십니다. 차량 계약 후에 HUD 옵션이 빠지면서 거의 1년 정도를 구매를 안하고 대기를 하시다가 드디어 이번에 구매를 해주셨는데요. 너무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네, 보시다시피 지금 X3 차량의 전면부는 최근 나오는 다른 BMW 차량들과는 다르게 적당한 사이즈의 double kidney grille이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조화로운 전면부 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kidney grille의 컬러가 유광 크롬이 아니라 반무광 크롬이 적용이 되면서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면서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의 주간 주행등이 특징인 full LED adaptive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5 시리즈의 그것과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high beam assistance 기능과 cornering lamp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프론트 범퍼의 경우 M스포츠 패키지 적용으로 굉장히 공격적이고 다이나믹한 디자인이 특징인데 중앙 범퍼 하단에 보이는 AESA 레이더 센서로 반자율 주행 기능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프론트 휀더에는 M 패키지를 상징하는 M 배지와 air breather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이고요. M 스포츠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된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19인치 휠 같은 경우에는 투톤 스타일로 디자인이 되어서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이죠.
네, 측면부는 전형적인 SUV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19인치 휠 디자인이 차량 디자인과 굉장히 조화로운 모습이고 M스포츠 패키지가 적용이 되면서 차체 하단부까지 모두 도장면 마감으로 된 모습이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네요. 굉장히 날렵하고 세련되고 스포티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X3의 후면부 디자인입니다. 특히 후면부에서는 full LED tail lamp를 빼놓고는 그 디자인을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요. 최근 출시되는 다른 신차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입체적인 디자인을 tail lamp 디자인에 적용을 했는데 3D 스타일 적용으로 측면에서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굴곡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덕분에 굉장히 입체적이면서 세련되고 그런 스포티한 느낌을 더욱더 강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정말 스포츠카에서나 볼 법한 굉장히 역동적인 디자인의 이런 air breather와 대구경 머플러 팁과 마찬가지로 스포티한 디자인의 디퓨저, dual 머플러 시스템까지 적용이 돼서 정말 스포츠카를 보는 듯한 굉장히 스포티한 디자인이 인상적인 X3의 후면부 디자인입니다. 네, 다음으로 고급스러운 모카 브라운 시트 컬러가 적용된 실내 인테리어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위터 아래쪽에 X 시리즈를 상징하는 각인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외장 블랙 컬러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모카 브라운 컬러이고요. 실내 인테리어 레이아웃은 전체적으로 BMW G30 5 시리즈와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마치 북유럽 가구를 보는 듯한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간결한 구성이 돋보이는 모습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운전석을 한번 살펴보면 이 M스포츠 steering wheel의 디자인적인 존재감이 엄청납니다. 운전하는 즐거움을 배가시켜주는 주요 아이템 중에 하나고요. X3를 고민하는데 2열 공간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우선 패밀리카의 필수 옵션인 sunblind 옵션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2열 공간은 굉장히 쾌적하고 넓은 편입니다. 특히 2열 시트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성인이 탑승해도 편안한 장거리 이동이 가능하고요. 보시다시피 3존 에어 컨디셔너 옵션도 기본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X3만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동급 최대 사이즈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고객님께 드릴 사은품을 정성껏 준비를 좀 해봤고요. X5와 비교해도 크게 뒤처지지 않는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와 퀵모션 기능은 기본 옵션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차량에 다가오게 되면 이렇게 세련된 welcome light 카펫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렇게 검정색 컬러가 적용된 X3를 보면 굉장히 세련된 도시남 이미지가 연상이 되는데요. 그만큼 30대, 40대 남자 고객님들께 굉장히 잘 어울리고 어필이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X3 차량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고객님께서 전시장에 내방을 해주셔서 약 30분 정도 바뀐 점 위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출고를 마무리해드렸습니다. 출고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번호판 봉인볼트 체결의 경우는 고객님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 고객님 지금 이제 눌러서 껴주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laughs>
네, 두 번째 BMW 차량을 구매해주신 고객님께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차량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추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